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남은 유형 문제 두 문제가 남아있는데 두 개 풀고 마무리 짓자. 자, 두 개 중에 첫 번째 문제가 떴는데요. 이 문제는 사실은 중학도형에 있던 각의 이등분선에 관한 내용을 알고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야. 그러니까 로그 문제가 아니라고, 로그는 산수에 불과하고 각의 이등분선에 관한 내용을 섭렵해야 되는데 매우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나올 때마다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반복해가지고 완전히 내 걸로 만드세요. 그렇죠? 이리 와볼까? 자, 정리. 자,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에 관한 정리다. 내각의 이등분선. 자, 삼각형이 있습니다. H가 있는데요. 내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그렇죠? 이 내각의 이등분선이야. 이때 성립하는 건요, 이거죠. 비례식이 하나 성립하는데 1번 대 몇 번은요? 2번은 1번 대 2번은 3번 대 4번이다. 자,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1번 대 2번은 3번 대 4번이다. 이것도 되고요. 당연히 얘네들이 자리 바꿀 수 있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두 개 자리 바꿔도 돼. 1번 대 3번은 2번 대 4번이다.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내각의 이등분 뜨면 무조건 나와야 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또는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런 형태거든. 그렇죠? 그래서 증명 간단히 해보면 증명은 다음과 같죠? 이거 증명은 뭐 지금 해볼게. 아, 다 해주고 싶은데 사실은 이거 찾아보세요. 그렇죠? 내가 이등분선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렇죠? 얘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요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 요거하고 요 점을 지나면서 얘랑 노란색과 평행한 직선 하나 그어주면 끝납니다. 증명이. 그렇죠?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한 직선 하나 그어주면 끝나요. 평행한 직선. 평행한 직선 긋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요거와 요거의 억각이죠. 억각. 그쵸? 평행한 두 직선 억각은 크기가 같고 얘랑 얘랑이 같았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야. 얘랑 얘랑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래서 닮음이 성립해. 닮음비. 이건 맞꼭지각으로 같죠? X 땡글뱅이 X 땡글뱅이 얘가 별할까요? 얘가 별입니다. 그러면 봐요. 1번 대 2번은 대응하는 변이죠. 1번 대 2번은요. 3번 대 3번이 뭐야? X별이잖아. X별. 3번 대 4번이다. 즉 얘랑 얘랑 닮았기 때문에 1번 대 2번은 3번 대 4번이다는데 됐어? 당연하잖아. 그렇죠? 근데 요게 아까 무슨 삼각형이라고? 밑가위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2번 길이면요, 요것도 2번이죠. 따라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건데 원래, 그쵸? 근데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증명 땡이야. 그쵸? 반드시 해야 된다. 반드시 해야 돼. 매우 중요합니다. 그쵸? 증명 땡 프루프. 발전을 발전. 발전해서요. 외각이 이등분선 발전.
한 김에 다 발전해서요. 외각의 이등분선이다. 외각의 이등분선을요, 설명하기 좋기 위해서 이건 같은 방법으로 증명하면 되는데 바깥쪽에다가 평행선 그어놓고, 근데 거기까지 이제 생략하고 봐요. 이게 내각은 많이 나오는데 외각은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아. 그래서 저것만 알고 있다면 얘도 쉽게 끝나요. 그렇죠? 갈까? 샷 한 다음에 선생님이 약간 삼각형을 이 정도까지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자, 이런 삼각형이 있어요. 이 삼각형, 야! 좋아. 이 삼각형이 있다고 하자. 이런 삼각형이 있을 때 이때 우리가 배웠던 내각의 이등분선 이거죠. 빨간색으로. 내각의 이등분선은 잘 봐. 각을 이등분 해야 되는데. 내각의 이등분선이다. 그렇죠? 내각의 이등분선. 내각 이등분선은 이때 뭐가 성립하죠? 이때 성립하는 건 이거지. 잘 봐. 1번 대 2번은 이거 대 이거는 3번 대 4번이다. 이게 성립했었잖아. 그죠? 맞죠? 자, 외각의 이등분선은 이걸 연장합니다. 한 이렇게 연장해서 외각을 이걸 이렇게 이등분하는 거거든. 이렇게. 그쵸? 외각의 이등분선과 연장선이 만나는 점이 딱 생기겠죠. 그러니까 외각에는 이거 별이랄까 별. 외각의 이등분선이야. 이 외각을 이렇게 이등분했다고. 이등분선. 이 노란색 선은 사실은 빨간색 선이 이쪽으로 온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이것만 이해하면 돼. 요 지점이 어디로 온 거라고요? 요 지점으로 온 거라고. 알겠어요? 그래서 봐. 1번 대 2번은 3번 대 4번이다. 익혔죠? 익혀야 된다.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내각의 이등분선은. 외각의 이등분선 똑같아요. 1번 대 2번은 이거 대 이거는 똑같고요. 얘가 이쪽으로 왔으니까 누가 3번이 되는 거야? 요 3번 길이가 요게 3번이 되는 거죠? 3번. 3번 프라임 할게요. 3번 프라임. 요 길이 4번은 얘가 이쪽으로 왔으니까 여기서 이게 4번 프라임이에요. 그래서 외각의 이등분선은요, 1대 2는 3번 프라임 대 4번 프라임이다. 이게 가능하다. 즉 이거 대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원래 내각 이등분선일 때 이거 대 이건데 이놈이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1달러. 쉽죠? 그러니까 내각 익힌 다음에 외각도 형태 그대로 이거 대 이거는 외각 이등분선이 알았어. 여기서부터 이 지점이 이쪽으로 간 거니까 이 내각의 이등분점이 외각의 이등분점으로 간 거니까 여기서부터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1달러. 이해 갔죠? 좋아. 하나 또 비교해서 CF 해가지고 뭡니까? 요거랑 이거는 발전이었고 CF에서요. CF에서 파포스의 중선 정리요. 이것도 알아두세요. 중선하고 내각의 이등분선 다르다고 이미 강의했었어. 그쵸? 다시 한번 복습. 파포스의 중선 정리. 삼각형 약간 삐딱하게. 정삼각형하고 이등변 삼각형까지만 얘기하면은 사실은 뭐예요? 내각의 이등분선이나 중선이나 똑같은데 중선은 뭐냐면 밑변에 있던 어디 중점. 이 중점을 연결한 선 이게 중선이야. 이게 중선이고 지금은 삼각형이 좀 약간 야, 이거 좀 비교해 줄게요. 자, 약간 이 삐딱하게 하면 할수록 더 잘 보입니다. 중선은 뭐가 중선이냐면요, 밑변에 중점을 연결하는 선, 이게 중선입니다. 이게 중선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중선인데 각의 이등분선은 뭐냐면요, 이 각을 이렇게 이등분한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아, 너무 너무 차이 난다. 이렇게, 그렇죠? 비슷한 것 같지만요, 달라요. 그렇죠? 각의 이등분선은 이 각을 이등분한 선이고, 중선은 밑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이고 달라. 이게 삼각형이 틀어질수록 차이가 좀 많이 발생합니다. 어쨌든 저쨌든 이번에는요, 이게 중선이죠. 중선. 파포스의 중선 정리라 불리는 건데 이때 사용할 건요, 1번, 2번. 파란색이 중선이죠. 3번 길이, 그 다음에 4번 길이 반띵. 그래서 어떻게 돼? 1번의 제곱 더하기 2번의 제곱은요, 2배에 괄호 열고 중선의 제곱 더하기 요 밑변의 길이의 반띵. 반띵이죠. 4번의 제곱 이렇게 1달러. 요렇게, 그쵸? 그래서 자, 내각의 이등분선 다시 한번 정리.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번 기회에 완전 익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얘 같지? 그래서 이거의 발전, 외각은요, 외각의 이등분선은요, 이 내각의 이등분선이 어디로 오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죠. 외각의 이등분선으로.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여기서 3번이 이거죠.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바뀌는 것뿐. 두 개 익혀두시고, 자, 비교해서요. 각의 이등분선하고 중선은 다르다고 얘기했어. 중선 정리, 파포스의 중선 정리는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두 배의 괄호 열고 중선의 제곱 더하기 반띵의 제곱이다. 이렇게 깔끔히 정리해도. 자, 지금 문제는요, 뭐가 필요한 거야? 이게 필요한 거지. 이걸 알고 있다는 상태하에서 문제 풀어간다. 오른쪽 그림 같죠? AB가 3이고요. AC가 2야. 이거 한번 써볼까? 문제는요, 얘가 지금 3이래. 요 길이가 2래. 동그라미 외치고 있지. <laughs> 3이고 2야. 그쵸? 동그라미 외치고 있어. 3이고 2입니다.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이 있는데 밑변이요, 좀 거지같이 우리가 좀 잘 안 봤던 형태로 나눠져 있죠. 그렇죠? 로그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 길이가 로그 3의 x제곱, 그러니까 로그 3의 x제곱이 요 길이고, 요 길이는요, 로그 3의 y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로그 3의 y. 자, 이때 1보다 큰 두 양수 x에 대해서요, x equal y의 k승일 때 상수 k값, x equal y의 k승일 때 이때 상수 k값 구하라 이거예요. 그렇죠? xy 관계식이 하나 필요하네. 그렇죠? 근데 봐. 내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식 하나가 나오죠. 어떻게 돼요? 이거 대 이거는, 즉 3 대 2는 요거 대 요거다. 얼마? 로그 3의 x제곱 대 로그 3의 y다. 이렇게 1단락. 됐어요? 됐죠? 그래서 이거면 끝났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두 배의 로그 3의 x제곱은요, 3배의 로그 3의 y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2가 올라갈 수 있죠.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로그 3의 x 4승이 올라가면요, 로그 3의 y 3승 됐죠? 올라가고 올라가고 됐어요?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밑이 로그 3, 로그 3 똑같으니까 진수끼리 같아야겠어요. 따라서 x의 4승이 y의 3승이 여기까지 됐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x 왼쪽에 여기 4승 없애는 것, 이거는요 우리 지수 거듭제곱근 할 때 배웠었죠. 팁 어떻게? 아, 빨간색 팁 얼마? 4분의 1승 4분의 1승 이렇게 와리가리 가능하죠? 4분의 1승 4분의 1승 해주면 좌변은 이제 x 4승 x 4승에 4분의 1승이니까 x만 남겠고 우변은 슈렛 얼마입니까? Y의 4분의 3승, 즉 여기 k값 x가 y의 4분의 3승이니까 k값은 얼마? 예, 4분의 3이 정답이 되는 거야. 그쵸? 산수는 별로 안 어려웠다. 그치? 따라서 4분의 3이 정답. 자, 여기 있던 거 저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내각의 이등분선, 그 다음에 외각의 이등분선, 그 다음에 파푸체 중선 정리, 발전 비교해가지고 싸그리 다 정리해 놓길 바래. 어? 정리해놓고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요, 요 식만 세우면 그 다음부터는 산수 문제로 바뀌니까 산수만 잘하면 된다 이거지. 그치? 응. 좋아. 마지막 문제 하나 풀고 마무리 짓자. 마지막. 봤더니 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 small ABC 사이에 다음과 같은 관계식 성립한다. 로그 C, 로그 C의 에더비가 있고요. 다음에 더하기 로그 C의 MRB, 더하기 로그 C의 MRB가 있어서 이것이 얼마 2야. 이때 삼각형 ABC의 꼬라지를 묻고 있으니까 오이 삼각형의 꼴은요, 일단 첫 번째로 떠올려야 할 게 각각의 변의 길이, 변들 간의 관계야. 그래서 원래 정의가 그렇거든. 정삼각형이 뭡니까? 정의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가 뭐야? 정의가 정리, 성질이 아니라 정의다. 정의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세 변의 길이의 관계식인데 지금 ABC에 관한 관계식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 로그 배웠으니까 정리만 잘하면 되겠네. 가자. 밑이 CC예요. 아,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 뭐야? 진수끼리의 곱과 같다. 따라서 얘는요, 로그 C 한 다음에 진수끼리의 곱, 로그 C죠. 로그 C 한 다음에 에더비, MRB, 아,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주면 끝나는 거죠. 이것이 2라고. 여기까지 1단락. 얘랑 얘랑 완전히 똑같은 식이죠, 당연히. 그쵸? 자, 이때 C가 돌아갑니다. 로그의 밑이 돌아가요. 뭡니까? 예, 지수의 밑이 되는 거죠. 따라서 남아있던 에더비, MRB, 이 진수값은요, C가 돌아갑니다. C의 제곱이에요. 정리, 앞에 것 같고 뒤에 것 같고 부호반대. 에제마 비제가 얼마입니까? C제가 되겠고. 자, 우리가 아는 걸로 바꿔줄까요? 마비제를 넘겨주면 따라서 결론. A제곱은요, 예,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성립되네. 많이 봤던 거 아니야? 원타고라스, 피타고라스, 그쵸? 피타고라스.
따라서 BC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A제곱이다. 누가? A가 빗변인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답은 몇 번? 빗변의 A인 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다. 그쵸? 별거 없죠. 자, 돌아와서 계속 지금 로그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거듭 강조하지만 로그 관련된 어떻게? 산수 연습이다. 산수 연습. 계산만 잘하면 되는 거야. 이러한 팁들 또는 뭐 피타고라스 이런 것들, 소소한 것들, 앞에 배웠던 것들을 살짝살짝 이용해가면서 계속 반복해서 계산, 산수, 계산 연습을 강화해 나가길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